자, 536번입니다. 여기는 여러분들 조금 좀 어려울 겁니다. 뭐 어려워서 이거 볼 거고, 글쎄 이거 지금 볼 친구들이 좀 많을 것 같은데 우선 좀 개념 하나 좀 잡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개념 하나 잡고 들어가야 되는데 뭐냐면, 자, 보겠습니다. 앞에랜다. 모니터지. <laughs> 맨날 앞에래. 어? 자, 얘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Y는 A고, 잠시만요. Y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와 y는 mx 플러스 n이 있으면은 이 둘의 교점을 구할 때 우리가 여지껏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mx 플러스 n 이렇게 합쳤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 이렇게 돼 있는 거하고 여기 이렇게 돼 있는 거 얘하고 얘하고 비교를 하면은 결국에는 지금 요 부분이 fx가 되고요. 요 부분이 이제 gx 뭐 이런 식으로 합칠 수가 있죠. 그러면 결국에는 이게 뭐가 돼? 요거는 fx는 gx다. 이 형태가 됩니다. 지금 이 형태가 됩니다. 자, 형태 파악됐습니까? 아, 이 형태구나. 자, 지금부터 들어갑니다. 저게 이제 기본이 될 겁니다. 자, 합니다. 우선 해야 될 거는 뭐냐면은, 자, 이차항의 계수가 1인, 이차항의 계수가 1인 fx라고 합니다. 이차항의 계수가 1이래. 그러면서 지금 어떻게 돼 있어? x에서 알파에서 하나 만났고 베타에서 하나 만났죠. 그러면은 fx는 이제 어떻게 됩니까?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지금 되는 겁니다. 이차항은 1이니까 그냥 이대로 내비두면 되겠고요. 됐습니까? 그 다음 지금 보면은 fx, gx에 공통된 게 지금 여기랑 그 다음에 여기가 됩니다. 여기 지금 각각 x좌표. 여기서는 x좌표만 봐도 되는 게 뭐냐면 x좌표가 바로 이제 방정식에서 우리가 x의 값을 그 식을 만족하는 x의 값을 근이라고 하듯이 여기서도 이제 뭐 x만 보면 됩니다. y는 볼 필요 없고요. 자, 그럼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는 지금 뭐가 돼? fx와 gx를 만족하는 게, fx, gx 만족하는 게 지금 뭐가 됩니까? 알파와 감마가 됩니다. 그러면 얘를 갖다가 살짝 식을 변형하겠습니다. fx-gx가 뭐가 되느냐? fx-gx가 0이 되겠죠. 는 같은 거. 그거를 만족하는 게 알파랑 감마가 됩니다. 알파, 감마를 대입하면 0이 되겠죠. 이해 갑니까? 그러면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이겁니다. 이겁니다. 어차피 얘는 지금 2차고요. 얘는 지금 1차입니다. 1차입니다. 그러면 이거 어차피 2차식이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2차식. 그러면 x-알파, x- 감마는 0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됐습니까? 여기까지. 자, 이제 봐야 될 게 지금 나옵니다. 뭐냐면 여기는 요 식은 지금 fx에 관한 식이고요. 요 식은 fx, gx에 관한 식입니다. 됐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는 0이라고 놓고 하면은 fx-gx 는 0에서 fx 는 0을 요거죠. 요거 fx 는 0은 요겁니다. 빼면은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gx가 되죠. 는 0이 되겠고 당연히. 자, 여기까지 문제 될 거 없겠습니까? 당연하죠. 당연하죠. 자, 그러면 요걸 지금 그대로 식을 세우겠습니다. 요거를 그대로, 요걸 그대로, 이거를 어디다가 식을 세워야지 좀 편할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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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잠깐만. 이걸로. 이걸로. 자, 그럼 요거 지금 식 세우겠습니다. 요대로. fx-gx가 얘죠. 자, x-알파, x- 감마는 0이고요. Fx는 x-알파, x- 베타는 0 이렇게 됩니다. 그럼 빼겠습니다. 뺍니다. 그러면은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감마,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는 0 이렇게 됩니다. 조금 깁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길 거라고 다 예상할 겁니다. 그러면 얘는 지금 어떻게 되느냐? 여기 이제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알파가 공통이죠. 그러면은 지금 x 마이너스 알파를 밖으로 빼고, 그러면 x 마이너스 감마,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베타 는 0 이렇게 될 겁니다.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러면 요게 바로 뭐가 되겠다. 요게. 자, 일단 정리 들어갑니다. 그러면 x 마이너스 알파, 그 다음에 요거 전개하면은 x 마이너스 감마 마이너스 x 플러스 베타가 되면은 뭐야 이거? 베타 마이너스 감마 이렇게 하고 는 0 될 겁니다. 아따 힘들다. 근데 여기 지금 보면은 뭐가 있냐면은, 여기 보면 뭐가 있냐면 이거 있죠. 이거 있죠. 이거 있죠. 자, 감마 마이너스 베타가 2래. 그러면 얘는 자, 여기 감마 마이너스 베타가 2니까 마이너스 싹 다 곱하면은 베타 마이너스 감마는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럼 얘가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2 괄호 x 마이너스 알파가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바로 뭐야? 마이너스 gx야. 그러면 gx는 어떻게 됩니까? Gx는 2 괄호 x 마이너스 알파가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여기서 여기 이 부분 봐야지. G0은 2랍니다. G0은 2. 그러니까 0 대입해서 뭐 된다? 2 된다. 그러면은 G0은 0, 0 대입하면은 2 괄호 마이너스 알파가 되겠죠. 어? 마이너스 알파. 얘가 뭐가 되겠다? 마이너스 2가 되겠다. 이 소리입니다. 0,2, 0, 0, 마이너스 2죠. 그러면 요거를 만족하는 알파는 지금 뭐가 되겠다? 어디 갔니? 요걸로 갔니? 요걸로 가자. 요거를 만족하는 알파는 몇이 되겠다? 1이 되겠다. 이렇게 됩니다. 아따, 힘들다. 됐습니까? 이제 알파 구했습니다. 다 끝났습니다. 알파 구했습니다. 다 끝났습니다. 뭐가 다 끝났냐? 알파 1입니다. 알파 1입니다. 자, 그러면 아이고. 자, 알파가 지금 1입니다. 알파가 1입니다. 그러면 알파가 1이니까, 자, 알파가 1이니까 베타는 지금 뭐가 됩니까? 1이니까 베타는 4가 되고요. 베타가 4니까 감마는 뭐가 됩니까? 6이 됩니다. 됐습니까? 그러면 지금 요거는 뭡니까? 요거는 F 1뿔 4뿔 6, 즉 11을 대입한 거를 구하래죠. F라는 식에. 근데 F라는 식에 여기 있는데 FX하고 지금 어떻게 됩니까? 알파는 1이니까 x-1. 베타는 4니까 x-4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그래서 이제 뭐 하면 됩니까? 11, F 11. 이거 이만큼 찍었는데 녹음 안 되거나 그러면 나 울 것 같아. <laughs> 하면은 뭐가 됩니까? 10, 그 다음에 7, 그래서 70 이렇게 되겠다. 아따, 힘드네. 자, 여기서 보여주고 싶은 건 사실 뭐냐면은 이겁니다. 뭐냐면은 지금 이 부분, 이 부분. 저는 사실 이 부분을 여러분한테 보여주고 싶습니다. 뭐냐면은 이 부분, 이 부분. 뭐, 자, 보통 우리가 fx다 gx다 그러면은 당연히 fx가 뭔지 gx가 뭔지 이제 구체적으로 구하려고 많이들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큰 틀에서 그냥 fx, gx로 그냥 가져가고 나서 나중에 디테일하게 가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디테일하게 fx, gx를 구해서 그 다음에 뭔가를 하려고 하는 것도 있지만 fx, gx 상태로 큰 틀에서 제거할 거 제거하고 정리할 거 정리하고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얼추 됐다, 마이너스 gx 뭐 이런 식으로 됐다라고 하면 이제 나머지 디테일은 여기서부터 이제 출발하는 경우. 그러니까 절대 쉽지는 않을 겁니다. 이게 절대 쉬운 방법은 아닌데 어찌됐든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뭐 하게 될 고난이도 문제들 같은 경우에는 요 방법을 많이 이제 잘 사용할 줄 알아야지 접근할 수 있는 문제들이 꽤 있습니다. 요 방법. 그러니까 다시 말합니다. fx, gx를 처음부터 구하려고 뭐 구하려고 해서 구해지면 다행이겠지만 이게 쉽사리 안 구해질 겁니다.
쉽사리 안 구해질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지금 진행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이 영상은 아마 몇 번을 반복해서 보면서 자기 걸로 만들려고 노력을 해야 될 겁니다.